What the hell is this?
엄청 많이 올라갔잖아.
아니, 내가 느꼈어. 내가 잘 찍는 게 아니고 너가 예쁜 거야. 방금 느꼈어. 방금. 내가 잘 찍는 게 아니고. 봐봐. 어떻게 여기서 예뻐? 말이 안 돼.
아니, 너도 예뻐. 오늘 잠 안 자도 될 것 같아.
<laughs> 맛있는데 진짜. 세팅 어떻게 해야지? 잠깐만. 좀 어려운데? 이 안에 보였으면 좋겠다. 하나. 얘를 뺄까? 얘를 빼고 이렇게 할까?
아, 그럼 너무 아무것도 없지 않아?
대화도 개 많이 하고.
이제 곧 8시가 된다는 사실.
그니까. 아니, 나 진짜 몰랐어.
나 아까 6시길래 응? 시간 여유 남네 이랬는데 그새 2시간이 지났다고.
그니까. 아니, 우리의 처지가 너무 처량해서
저녁 타임을 놓치고 맥도날드를 사 먹는 명동의 현실. 그냥 길가 여기 앉아가지고 사람들 지나다니는데.
저 이제 집에 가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오늘 너무 재밌었고 감티 케찹을 안 준 영동동 고소하겠습니다. 아 진짜 왜 안 준 거임? 아니 막 다른 데는 버거만 시켰는데 막 5개씩 넣어주면서.
신기하다. 팡 아니시트.
팡아니스타.
그렇지.
자리 안내해 주세요. 나도 처음이야. 나도 잘 몰라. 내가 좋아하는 노래야.
여기 네가 좋아하는 노래들만 나오네.
이거 왜 좋아하는 줄 알아? 카이 이 노래 나왔거든.
아, 맞네. 카프 나오지.
망고 이빠이 데스.
얼음도 다른 거네. 뭘로 갈았나.
비건 빙수랬어.
두유를 즐겼으면 무슨 두유인지도 알아맞혔을 텐데. 네가 두유를 안 먹어서.
나 그 정도야?
너 미각이 발달했잖아. 우리 셀에서 나를 시킨 거야. 빼지 않고 이상한 소리 아니면 마이크 들자마자 언니 저 마이크 주시면 안 놓는데 이러면서.
노래 하나 했어?
응. 너 안 달고 맛있어.
나 비건이 애도? 이거 달겨래 이거?
어?
달겨래.
응?
가장 최악은 카프리스네.
칼 안 들고 나온다. 맞는데? 귀엽다. 뭐지? 뭐지? 포장이 엄청 귀여워. 이게 그건가? 선물. 어? 내가 시킨 게 맞나? 아, 맞네. 아, 여기 다 들어있구나. 어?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친구 만나는데
응. 바다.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그림 너무 괜찮은데?
그러니까 너무
삼지안 중에 나머지 하나야?
너무.
나머지 미안해. 일본 마늘 너무 많이 봤어. 눈깔 없는 애들. 딸한테 사진 보내야지.
이런 생각이 들면 더 고민되지. 근데 속마음은
되게 좀 부럽다.
비싼 초콜릿.
뭘 비싼 건지 뭐라고 적혔나?